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백핸드 커트 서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우선 백핸드 커트 서브를 넣다 보면은 약간의 어, 횡회전도 동시에 먹기 때문에 이 점은 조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은 다리부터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어, 우선 다리를 평행으로 잡으신 뒤에 살짝 다리에 힘을 받게 살짝 눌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리를 잡으셨으면은 이제 토스 위치를 잡으셔야 되는데, 어, 토스는 내 몸 옆에다가 팔을 두시고 어, 옆에서 던진다는 느낌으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백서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라켓 뒤에 내 몸이 있기 때문에 뒤로 빼서 앞으로 든다는 느낌보다는 옆에서, 그러니까 오른쪽 옆에서 왼쪽 옆으로 힘을, 힘도 사용하시고 중심도 이동하신다는 느낌으로 어, 연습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고요. 어, 그러시려면 토스도 내 몸 옆에다 주신 뒤에 어, 라켓 모양도 살짝 이렇게 팔을 피신다는 느낌보다는 손목만 살짝 떨어뜨린다는 느낌으로 어, 잡아주시면 좋고요. 팔꿈치 위치도 너무 이렇게 내려가지만 않으시면은 살짝 그냥 이렇게 일자로 두시거나 아니면 살짝 올라가시는 것도 상관이 없으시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신경을 크게 안 쓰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라켓 각도를 만드셨으면은 여기서 볼을 던지시면서 어, 겨드랑이 밑으로 당기셨다가 이 앞스윙은 팔꿈치를 이렇게 핀다거나 볼을 맞을 때 이렇게 손목을 쓰신다는 느낌보다는 팔꿈치만 어, 이쪽 왼쪽 옆으로 다시 당겨온다는 느낌으로 서브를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때 이 기본적인 자세를 조금 연습을 하시고 조금 더 볼에 힘을 실어서 이게 회전량을 조금 높이거나 파워를 높이시고 싶으시면 중심 이동을 하셔야 되는데요. 중심 이동 같은 경우는 어, 이 백스윙 하실 때 약간 겨드랑이 밑으로 라켓을 백스윙 하실 때 이 약간 골반을 어, 스윙 가는 방향대로 어, 살짝 오른발을 들으시면서 살짝 뺐다가 떨어뜨리시면서 약간 이렇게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어, 스윙이랑 같이 맞춰서 돌려주시면은 좀 더 강한 어, 백핸드 커트 서비스를 구사하실 수 있습니다.